자전거를 타는 계기는 자전거를 탐으로 인해 가지고 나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또한 나의 어떤 행복을 찾기 위해서 내 자전거를 탔습니다. 근데 자전거는 내 제일 처음에 중학교 때부터 자전거를 탔기 때문에 자전거에 대한 애착이 많고 또 퇴직하고 나서 보니까 자전거로 인해서 우리나라 전국 일주를 한번 여행을 한번 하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자전거를 타게끔 돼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중에 이제 한 해 2017년인가 4대강 종주를 완료를 했고, 그 다음에 섬진강은 내년에 이제 할 계획이고, 그 다음에 또 해파랑길은 강원도 고성 통일전망대에서부터 시작해서 부산 오륙도까지 약 780km 정도 되는 길을 해파랑길이라고 명명을 해서 여기에 대한 또 도전도 한번 해보고 싶어 가지고 계획을 세워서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먼저 나의 그 뭐랄까 게으름을 탈피하기 위해서 해파랑길 인증샷 하는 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자를 구입을 해가지고 고성에서부터 오륙도까지 7일간에 걸쳐서 자전거 종주를 완료를 했습니다. 이 자전거 종주를 하면서 하나의 에피소드는 자전거를 이렇게 타면서 자전거가 빵꾸가 났습니다. 못이 찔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끌고 가가지고 강릉에서 이거 강릉 자전거포에서 수리를 하는데 그날 저녁에 딱 도착하는데 이 <laughs> 저녁에는 안 된다 해가지고 그 다음 날까지 거기서 이제 기다리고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또 하나는 자전거를 타면 이게 타면서 가장 어려운 구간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자전거는 역바람을 불으면은 엄청나게 고생을 하기 했는데 이번에는 다행히 순방향으로 불어가지고 뒷바람을 불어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삼척에서 울진 구간은 오르막이 너무 많아서 거기서 고전을 면치 못한 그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또한 자전거를 타면서 각 지방의 특색이라든가 그 다음에 고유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 맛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이것도 하나의 조그만 낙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곳곳마다 점심 때는 특색 있는 점심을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고, 그 다음에 저녁에도 특색 있는 <clears throat> 저녁 식사를 해가지고 그 지방에 특색 있는 것을 많이 먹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으면은 속초항에, 설악 속초항에 가가지고 대포항이 있어요. 속초 대포항이 있는데 대포항에 가면은 수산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그 생선 수산물 중에서 이게 오징어가 특히 많아가지고 오징어를 구입을 해서 회도 먹고 탕도 끓이고 뭐 이렇게 해서 한 보낸 기억이 있습니다. 또 자전거를 타면서 주의할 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자전거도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한 해, 우리나라 한 해에 자전거로 인해서 사망사고가 한 200명 이상 나는 걸로 그렇게 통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자전거 타면서도 각별히 주의를 하면서 자전거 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전거를 탈 때 특히 자전거 길에 어떤 돌멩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는 거를 잘 살피면서 타야 안전하게 탈 수가 있고, 또 이 자전거 이게 타면서 경계석이라든가 이런 걸 뭐 자기가 뭐 한번 올라가겠다 해가지고서나 과감하게 한번 올라가는 시도를 하면서도 또한 넘어져 가지고 사고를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사고 난 경험을 하나 말씀드리면은, 저는 중학교 때부터 자전거를 탔기 때문에 자전거의 브레이크가 옛날에는 그 왼손이 뒷타이어 브레이크로 돼 있습니다. 근데 요새 나오는 자전거는 대부분이 오른손이 뒷브레이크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데도 저는 이제 그걸 바꾸지를 못한 상태에서 자전거를 타다가 급경사를 내려오는데 너무나 빨리 내려온다는 감을 잡고 무의식적으로 브레이크를 잡는 것이 왼손 브레이크를 잡는데 왼손 브레이크가 이제 앞 타이어 <laughs> 브레이크 때문에 내가 그냥 그 앞 타이어는 정지하고 뒷 타이어는 가기 때문에 자전거가 뺑 돌면서 그냥 넘어져 가지고 저도 쇄골을 5조각이나 내가지고 병원에서 수술을 해가지고 한 4, 5개월 입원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은 다른 사람들도 뭐 자전거 사고를 빈번히 나는데 하여튼 자전거를 타면서는 조고각하라는 그런 말을 명심하면서 항상 그 자전거 길 노선을 항상 주의하면서 운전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전거를 탐으로써 제가 얻은 교훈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전거를 타면서는 어떤 도전 정신이 저한테 많이 스며들게 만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자전거를 탐으로써 어려운 구간도 있고 쉬운 구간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인생의 어려운 길 또 쉬운 길 이렇게 가다 보면은 또 목표 지점에 도달하고 나면은 어떠한 목표를 달성했다는 어떠한 보람을 느끼고 이런 것이 저한테는 상당히 좋은 교훈을 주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자전거를 타면서 이런 교훈을 또 더 살리기 위해서 계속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금년에는 아직 완주하지 못했던 5대강 완주하지 못했던 섬진강을 한번 완주하려고 한 계획이 있는데, 이때는 텐트를 가지고 와서 텐트를 치면서 해서 한 3박 4일 정도로 이렇게 해서 자연과 벗삼으면서 이렇게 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하여튼 자전거를 타면서 얻는 교훈은 뭐 이거 이외에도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저는 또 내년에는 또 몽골이라든가 그 다음에 오키나와 이렇게 해외에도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는데 그것은 이루어질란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전거를 탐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얻은 행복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자전거를 탐으로써 엄청난 많은 행복을 저는 스스로 느낍니다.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해변가에 자전거를 타면서는 어떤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파도의 그 소리가 웅장할 때는 거기에 대해서 어떤 막 커다란 포부가 있는 그런 감을 느껴서 저도 그렇게 도전을 할 수 있다 하는 느낌을 받을 때 행복을 많이 느꼈고, 그 다음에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난 후에는 지금까지 많은 고생을 뒤로 하고 또 달성했다는 보람을 느끼고 그래서 또 행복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자전거를 하나 구입을 하셔가지고 동네 한 바퀴를 돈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뭐 여기는 부산은 온천천 수영강에 아주 자전거 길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를 한번 가면서 보면은 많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또 그 사람들의 생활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사람은 어느 책에서도 있다시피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보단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보단 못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주 즐겁고 행복한 그런 자전거 타기를 적극적으로 권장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